사진 출처, 식용유와 스티커 자국이 있는 실제 주방의 모습 이미지 챗GPT 생성. 새 제품을 사거나 선물을 받았을 때 가격표나 상표 스티커를 떼는 건 누구나 겪는 일이다. 문제는 그 자리에 남는 끈적한 잔여물이다. 보기에도 지저분하고 먼지가 들러붙으면 더 지저분해지는 이 흔적은 물이나 세제로 닦아도 좀처럼 지워지지 않는다. 이럴 때 주방에 하나쯤은 있는 식용유 한 방울이 의외의 해결책이 된다. 흔히 조리용으로만 생각했던 식용유가 스티커 자국 제거에 얼마나 유용한지 알게 되면 이제 더 이상 화학세제를 찾지 않게 될지도 모른다. 생활 속 흔한 문제 스티커 자국. 스티커는 일상 속 다양한 제품에 사용된다. 컵, 그릇, 가구, 전자제품 포장 등 어디서든 볼 수 있다. 이 스티커를 제거하고 나면 남는 끈적끈적한 잔여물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 딱딱해지고 먼지를 끌어들여 보기 흉한 얼룩이 된다. 특히 유리나 플라스틱 같은 재질에는 더욱 잘 들러붙는다. 이런 자국을 제대로 제거하지 않으면 제품 수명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일반 세제로는 어려운 제거 작업. 많은 사람들이 일반 주방세제나 물티슈, 심지어 손톱으로 긁어내며 이 끈적임을 제거하려 한다. 그러나 대부분 효과는 미미하고 오히려 표면을 긁거나 상처를 낼 위험이 크다. 때로는 아세톤이나 알코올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냄새나 독성 문제로 사용이 꺼려진다. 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절실한 상황이다. 식용유가 끈적임 제거에 효과적인 이유는 기름 성분이 접착제의 성분을 분해하거나 느슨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스티커 접착제는 기름과 잘 섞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식용유를 소량 묻히고 약간 기다리면 점성이 풀려 쉽게 닦을 수 있다. 특히 해바라기유나 카놀라유, 옥수수유 같은 가정용 식용유는 무취에 가까워 사용 후 냄새 문제도 거의 없다. 방법은 간단하다. 키친타월이나 면 헝겊에 식용유를 조금 묻혀 끈적한 자국에 문지른다. 2에서 3분 정도 기다린 뒤 마른 천으로 닦아내면 자국이 말끔히 사라진다. 이후 남은 기름기는 비눗물이나 물티슈로 한 번 더 닦아주면 된다. 다만 종이 재질이나 가죽처럼 기름에 민감한 표면에는 사용을 자제해야 한다. 눈에 띄지 않는 부분에 먼저 시험해보는 것이 좋다.
다른 활용 팁과 환경을 생각하는 청소 습관. 식용유는 단지 스티커 자국 제거뿐만 아니라 각종 오염물 제거, 도마에 묻은 색소 제거, 손에 묻은 페인트나 접착제 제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 무엇보다 화학 성분이 포함되지 않아 친환경적이라는 점이 매력이다. 이런 생활 속 꿀팁은 작은 습관 하나가 일상에 큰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음을 보여준다. 일회용 제품보다는 집에 있는 자원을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다. 식용유 한 방울이 바꾸는 생활의 지혜. 아무렇지 않게 주방 한켠에 놓여있던 식용유가 어느 순간 생활의 지혜가 된다. 끈적한 자국 하나 지우는 일부터 환경을 위한 선택까지 작은 행동이 모여 더 나은 일상을 만든다. 다음번에 또다시 스티커 자국을 마주한다면 망설이지 말고 식용유를 꺼내보자. 눈에 보이는 흔적은 물론 우리가 몰랐던 살림의 기술까지 말끔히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